야, 조용해. 먹을 거 줄게. 야, 먹을 거. 짖지 마. 너 그거 먹고 짖으면 배신자야, 배신자. 알았지? 야, 깜짝이야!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야, 먹을 거 줬는데 짖으면 어떡할 거야? <laughs> 야, 의리 없는 놈. <laughs> 안녕하세요. 횡성세원부동산 쎈언니입니다. 오늘의 주택을 만나러 왔는데요. 아주 튼튼하게 잘 지은 몸에 좋은 황토벽돌 전원주택입니다. 거기에 토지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농지대장 당연히 나오고요. 오늘은 눈이 쌓여 있는 데다가 약간 부슬비가 내리고 있고요. 사방에 안개가 아주 뽀얗게 껴서 분위기가 너무나 죽입니다. 와, 진짜 오늘 같은 날은 저 뜨뜻한 황토벽돌 집에서 군불 떼고 딱 방바닥에 배 깔고 만화책 보는 게 <laughs> 어릴 적 꿈이었는데요. 딱 오늘 날씨가 그런 느낌입니다. 거기에 멋진 계곡물까지 옆으로 흘러요. 정말 오늘 주택 기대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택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땅이 워낙 넓으니까요. 이렇게 집 주변으로는 아주 온갖 나무들, 꽃나무들이 가득합니다. 진짜 한쪽에 화단, 그리고 나머진 잔디밭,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에는 잡석. 앞으로도 앞전망을 막히지 않는 수준에서 이렇게 나무들을 쭉 심어 놓으셨고요. 저 입구에는 멋진 느티나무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자, 들어오는 입구부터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전부 이제 이렇게 잡석을 깔고 앞쪽으로는 잔디밭 마당입니다. 여기는 이제 주목나무랑 뭐 소나무, 별의별 나무 다 있고요. 주차는 여기 이렇게 한 서너 대 이 안쪽까지 더 들어오면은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자, 텃밭 사이즈, 주차장 사이즈 넉넉하고요. 여기는 2차선 도로에서 들어오는 길이 아주 가깝습니다. 편안하고 작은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왠지 여기는 이렇게 집들이 이렇게 바로 나오면 집이 있잖아요. 이제 도로에서 살짝 들어가니까 혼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가 주택에 들어가는 입구고요. 그리고 여기 집 주택의 경계로는 이렇게 작은 돌담을 쌓고 그 위에 쫙 나무, 꽃나무. 이거 영산홍이잖아요. 이거 봄에 꽃 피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이게 도로에 주택의 경계까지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이 뒤로 산책길이 또 그렇게 이쁘다고 합니다.
오늘은 비 맞으면서 눈 맞으면서 가기는 좀 그렇고요. 자, 이게 도로에서, 이 도로가 차가 많이 다니는 도로는 아닌데요. 이 도로에서 이 안이 절대 보일 수가 없어요. 이렇게 나무들로 아주 경계를 훌륭하게 해 놓으셨네요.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전부 이렇게 아스콘으로 포장이 다 되어 있고요. 들어오는 길에 경사가 없고 편안해서 눈이 와도 얼마든지 다니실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자, 오른쪽 앞으로는 이렇게 그 비닐하우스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집은 높고 하우스는 낮아서 이 집에서는 하우스가 보이지도 않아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또 나무들이, 조경수들이 쫙 가려주니까 그림 같습니다. 자, 들어가는 입구에 이 멋진 바위도, 우와, 바위 보세요. 그리고 이 나무도 보세요. 보통 오래된 나무가 아닌 것 같죠? 완전히 보호목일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고요. 주차장 넉넉해서 좋고요. 그리고 이 집은 텃밭이 많아요. 텃밭이 넓은데도 또 요 작은 공간도 놀리지 않고 여기도 이렇게 텃밭을 만드셨어요. 야, 바깥에서 보는 저 그 뭐지? 벽난로의 연통 두께 보이시죠? 대박이죠? 연통도 아주 벽난로도 되게 좋은 것 같다 해놓으셨을 것 같아요. 와, 이런 반송은 진짜 그죠? 수십 년 된 거겠죠? 눈도 부실부실 오고 비도 부실부실 오고. 맞은편에서 한번 볼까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자, 황토벽돌 관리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또 그걸 심심풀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호불호가 많이 갈리시더라고요. 여기도 바위 있네요. 오래된 바위. 석화가 아주 가득 피었어요. 자, 오늘의 주택의 멋짐 1 계곡입니다. 자, 양쪽으로 이렇게 하천 정비 사업을 깔끔하게 해놨어요. 그리고 좌우에 커다란 바위들을 올리고, 그래서 이 물 떨어지는 소리가 웬만한 폭포만큼 납니다. <laughs> 여기에 살짝 구덩이 만들면 발 담그고 놀기도 좋겠어요. 그리고 여름에는 또 이 나무들이 아주 시원하게 그늘을 만들어 줄 것 같아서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까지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자, 이 집 땅의 포함이 여기까지예요. 저 하우스까지. 대박이죠? 와, 그러니까 900 몇 평이 되니까 땅 사이즈가 장난이 아닙니다. 어?
그리고 저 위에는 다 밭이잖아요. 어? 나 갑자기 왜 살살 얘기하지? <laughs> 누가 나올까봐. 전체가 913평입니다. 대지가 156평에 전이 714평, 도로가 43평이에요. 그러니까 사이즈가 엄청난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하우스 앞에 한 동, 뒤에 한 동까지 이렇게 해서 두 동입니다. 아, 너무 크다 생각되시면 가까이 하고 싶은 분 땅 분할해서 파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소나무 남의 땅에 있는 거지만 멋지죠? 내 땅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건너편에 보이는 우리 오늘의 황토주택이고요. 바쁜 관계로 여기까지만. 자, 이 집은 뒤쪽으로도 볼 게 많으니까요. 지금 나가시면 안 됩니다요. 이렇게 해서 주택의 옆쪽으로 다시 한번 가봅니다. 자, 오른쪽 왼쪽으로 다 이렇게 화단이에요. 봄부터 가을까지는 엄청 화려했었을 그런 화단입니다. 이런 집들이 없는 곳이 없겠죠. 그리고 뒷공간도 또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어요. 바닥은 전부 잡석을 이렇게 깔았고요. 관리하기 편하겠죠. 야, 농사농며 사철나무를 많이 해놓으셨네요. 여기도 또 오래된 나무가 있네요. 와, 존경스럽습니다. 우와, 여기 쌍둥이 나무네. 응. 어머, 어머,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자, 이쪽으로는 또 이렇게 멋진 넓적바위가 너럭바위가, 세상에 낙엽이 얼마나 쌓인지 발목이 푹푹 파여요. 자, 이쪽 경계 쪽으로 이렇게 돌담을 높게 쌓았어요. 하천 정비 사업을 한 그 위에다가 돌을 이렇게 추가로 더 쌓은 거예요. 물은 정말 깨끗합니다. 와, 여기는 완전히 선녀탕 느낌이 나네요. 자, 이렇고 여기에 화덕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 땅의 경계는 여기 돌담 쌓은 부분까지라고 합니다. 자, 여기도 화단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보여지는 게 없어서 조금 아쉽기는 하죠. 저 뒤쪽 끝까지 경계에는 전체적으로 다 돌담이 쌓여져 있어요. 이거 다 자연석으로 일일이 사람 손으로 쌓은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걸 기계로 쌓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와, 대박인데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닭을 키워도 좋을 공간. 옛날에 닭장으로 썼던 공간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오골골개 몇 마리 키우고, 해서 요새는 또 뭐죠? 파란 알. 그 파란 알이 유행이더라고요. 또 비싸게 거래되기도 하고. 여기는 또 울타리 식물을 이렇게 길러서 기른 곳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아예. 그래서 봄 되면 심기만 하면 되겠네요. 저쪽 끝으로도 이렇게 석축에 조경수에 한가득 되어 있습니다. 땅이 진짜 넓기는 진짜 넓은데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창고예요. 여기는 이제 농사용에 쓰이는 뭐 각종 농약, 그 다음에 기구들 그런 것들로 한가득 되어 있는데요. 이게 디귿자 공간으로 저 안에까지 돌아가 있어요. 근데 짐이 많아서 들어가기는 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꼼꼼해서 배지도 않네. 눈에 뵈는 게 없네. 자, 그리고 또 여기는 바깥에서 일하다가 급할 때, 응? 급할 때 갈 수 있는, 짜잔. 불이 왜 이렇게 안 보이지? 화장실도 있어요. 응? 그러니까 실내에 화장실 있고 외부에 화장실 또 하나 있고 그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진짜 이 집은 오면 완전히 숲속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여기도 외부 수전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가 주택의 뒷공간인데요. 이쪽의 공간으로도 여백이 좀 있고, 그리고 태양광이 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주택이 남향으로 앉아 있는 거죠. 이 저 태양광 때문에 전기세가 별로 안 나온대요. 몇천 원밖에 안 나온다고 해요. 그러고요. 여기에 이제 보일러실. 심야전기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자, 심야전기가 이로운 점이 뭐냐면, 기름 보일러 같으면 떨어지면 불러서 새로 시켜야 되잖아요. 기름 떨어졌으니까 기름 갖다 주세요. 그래야 되는데, 심야전기는 그 가격은 요새 기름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거의 비슷해요. 근데 야, 깜짝이야! <laughs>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야, 먹을 거 줬는데 짖으면 어떡할 거야? <laughs> 야, 의리 없는 놈. <laughs> 자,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입니다. 와, 이 집은 바깥의 사이즈도 대박인데요. 실내 사이즈도 어마어마한데요. 현관 사이즈가 이 정도 됩니다. 앞에 신발장 이렇게 커다란 거 있고요. 얘가 먼저 들어가 있네요. <laughs> 야, 어제 너 집 나갔다더니 언제 왜 뭔 일을 하고 왔어? 응? 너 이제 전국적으로 방송 탔다 너.
현관 사이즈가 엄청 좋고요. 신발 벗는 공간도 이렇게 있어서 그리고 여기 앞에 툇마루도 이렇게 자그맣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 사이즈도 어마어마하죠. <laughs> 중문 사이즈도 대박입니다. 자, 중문 열고 딱 들어오면요, 현관도 굉장히 폭이 넓은 편입니다. 어우, 따뜻해요. 실내가 아주 훈훈합니다. 오늘 바깥이 별로 추운 날씨가 아닌데 굉장히 훈훈해요. 들어가는 복도의 넓이도 굉장히 폭이 넓고요. 지금 짐이 조금 많이 들어와 있대요. 서울 짐이 지금 내려와 있어서 조금 집이 어수선해 보이는 건 그건 좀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전체적으로 천장도 높고 넓이도 넓고 집이 전체적으로 아주 큼직큼직하네요. 들어오면 구조 한번 보겠습니다. 오자마자 오른쪽으로 안방이 있고요. 저 안쪽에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겸 제2주방 있고요. 돌아서서 요 안방 뒤쪽으로 방, 욕실, 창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와, 거실이 대박입니다. 지금 이렇게 짐이 들어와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거기에 천장이 이렇게 높아가지고 훨씬 더 넓어 보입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지붕이 높으면 그 뭐죠? 그 겨울에 그 찬바람 <laughs> 부는 거 그게 있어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아주 따뜻해요. 거기다 저 샹들리에가 너무나 화려한데요. 하나는 완전 반짝이는 금빛 촛불이고 하나는 또 이렇게 그 한지를 붙인 듯한 그런 멋스러운 전등이거든요. 굉장히 예쁘고 화려하고 이 그 천장과 이 황토 벽돌과 굉장히 조화가 굉장히 잘 돼요. 지금 이쪽 앞쪽으로 그 아주 커다란 벽난로도 있는데요. 벽난로도 아주 좋고 따뜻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그 뒤에 바로 뒤에 주방이 있는데 주방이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뒤쪽에 저렇게 중문처럼 단 제2 보조 주방이 더 큰 주방이 보조 주방이 아니고 원래 주방이 저 안쪽에 있는 것 같아요. 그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와, 이 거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높이도 그렇고요. 이 느낌도 그렇고 이 황토벽돌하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이 집은 한겨울에도 걱정하실 일이 없어요. 저기 에어컨이 냉난방 겸용입니다. 냉난방 겸용이고 여기는 전기세가 1년에 110만 원 정도 보조가 나온대요.
제가 저쪽에 여기 산 꼭대기에 철탑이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길이를 재봤더니 한 600m 정도 나와요. 길이가, 거리가. 그러니까 별 영향이 없는데도 그렇게 보조가 나오고, 심야전기도 그렇게 보조를 받아서 거의 1년에 한 10달, 11달은 무료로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렇게 걱정 없이 따뜻하게 그렇게 보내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사이즈 진짜 대박이고요. 그걸 감안하고 우측에 안방 보겠습니다. 자, 안방도 전체적으로 황토 벽돌하고 그 위에 살짝 나무를, 목재를 덧댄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에 잘 어울리는 장롱을 저렇게 설치를 하셨고요. 벽 쪽으로는 전부 한지를 붙였습니다. 한지 붙였어요. 근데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그죠? 저렇게 큰 침대 놓고 장롱 놓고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요. 사이즈 아주 대박입니다. 오히려 소파를 이렇게 너무 이렇게 가까이 놔서 이 넓은 집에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당겨놨어요. 그리고 이 집에 걸맞게, 이 집 사이즈에 걸맞는 벽난로입니다. 벽난로 사이즈도 대박이죠. 근데 별로 뗄 일이 없으시대요. 집안이 워낙 따뜻하니까. 이쪽에서 보면 여기서도 정확한 사이즈가 안 나오는데요. 와, 진짜 거실 사이즈 대박이니까요. 꼭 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테레비 이거 사이즈 작네요. 이 거실 사이즈에 비하면. 자, 그리고 여기가 주방입니다. 이거는 보조 주방이에요. 원래 주방은 안쪽에 있습니다. 더 큰 주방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이렇게 중문을 이렇게 딱 해 달았어요. 그래서 냄새나는 요리 해 먹어도 전혀 문제 없도록 이렇게 문을 만들어 걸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 주방이 훨씬 크죠. 이쪽에 냉장고 놓고 상부장 하부장 놓고 세탁기까지, 다용도실을 겸용해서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여기 공간은 타일로 마무리를 하고, 물도 저쪽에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네요. 그리고 밖으로 통하는 문을 여기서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바깥에 요 거실 쪽에 있는 주방은 사실 없애도 좋을 법한 그런 주방이에요. 이 주방만으로도 아주 충분하겠습니다. 거기다 여기도 이렇게 천정고를 이렇게 높였어요. 환기가 아주 잘 되겠죠. 창문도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환기 아주 잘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방이 두 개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도 큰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이 정도 사이즈. 아주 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작지도 않은 사이즈, 그 정도 사이즈 되겠습니다. 자, 집이 전체적으로 넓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 한쪽 면에다가 이렇게 피아노를 놨는데도 공간이 좁아 보이거나 답답해 보이지 않는 그렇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욕실인데요. 욕실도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죠. 여기는 온수기를 별도로 이렇게 달았는데요. 욕조 놓고 여기 샤워 부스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 두시고, 그러고도 여기 완전히 공동 목욕탕 수준의 사이즈입니다. 공간 아주 넉넉해요. 그리고 이 집 문이 그 황토벽돌 집에 어울리게 다 원목 문이에요. 이 문이 옛날에는 진짜 비싼 그런 고급 문입니다. 무게감도 꽤 나가고요. 자, 곳곳에 이렇게 복도에 공간이 넓으니까 짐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창고입니다. 창고. 여기도 이렇게 수납장 짜서 놓고 물건이 제법 많이 들어가죠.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딱 필요한 공간만 뺀 것 같아요. 방 2개, 욕실 하나, 주방 거실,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사이즈들이 큼직큼직해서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자, 오늘 주택, 멋진 주택 잘 봤습니다. 와, 우리 거실창에서 보는 전망입니다. 지금 쌓인 눈하고 지금 약간 이렇게 뭐지? 안개가 꼈어요. 안개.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저 아래에 들어오는 입구에 아까 하우스 있잖아요. 근데 우리 집 마당에서는 하나도 안 보여요. 이 나무가 싹 가려줍니다. 이쁜 것만 싹 보여주네요. 자, 오늘 주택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 했어야 되는데.
아니요, 그거 세금.
전기세는 한 달에 12,000원, 한여름에도.
네네. 그리고
그 다음에 심야전기를 보조를 받아서,
네네. 매달 10만 원씩은 하기 때문에 거의 0원.
거기다 저 벽난로 떼면 후끈후끈 할 것 같은데?
이거 벽난로도 이거 아주 좋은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좋아 보여요.
네, 네, 네.
이게
물 떨어지는 소리가 장난 아니겠어요.
여기까지 차예요. 여기 바닥 여기 보이는데 이 정도까지 차.
아, 고까지밖에 안 차요?
안 차?
오늘의 주택, 이 멋진 주택 잘 보셨나요? 다니면서 내 감탄만 하고 돌아다닌 주택이었습니다. 자, 여기는요, 강원도 횡성군 공근면 행정리입니다. 전체 913평이에요. 대지가 156평, 전이 714평, 도로가 43평입니다.
방 2개에 욕실 하나, 외부에 창고에 화장실이 하나 추가로 별도로 있어요. 여기는 흙벽돌 구조고요. 심야전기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2008년 2월 1일 사용 승인되었고요. 건평은 전체 51평인데요. 주택이 41평, 창고가 10평입니다. 여기는 불법 건축물은 없습니다. 아, 주변에 나무가 너무 많아서 비싼 나무도 많고 예쁜 나무도 많고, 그래서 이 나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셔도 정말 좋겠고요. 뭐 가든이나 펜션 뭐 이런 거 기타 등등 하실 분들, 아, 용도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을 것 같아요. 오늘 주택 보시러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또 금액 얘기 안 했네요. <laughs> 오늘의 주택 매매 가격은요. 아, 이름도 좋아요. 3땡입니다. 3억 3천입니다. 3억 3천만 원이니까요. 오늘 주택 보시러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횡성에서 쎈언니였습니다.